Come on and groove along. I said, baby, I know you're on a roll. Sweet honey.
사장님이 약간 리즈 시절이 여기 뒤에 붙어있네요. 이때도 배가 나오셨구만. <laughs> 안녕하세요, 사장님. 사장님 얼굴 나와도 되죠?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나와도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네네네.
잘 지내셨죠?
네.
이거 아우디 S3 엔진오일 교체하는데 대략 어느 정도 시간 걸리나요?
이거 한 1시간 정도면 될 것 같은데.
1시간 정도? 디퍼런셜까지 가능한 거죠? 1시간 정도에?
네, 그 정도면 가능할 거예요.
오케이, 오늘 S3 엔진오일하고 디퍼런셜 오일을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에어터치입니다. 아버지랑 같이 일하시는 거예요?
네.
아버지는 친절하신가요? <laughs> 원래 같이 일하기가 되게 어려운데.
친절한. 아, 그쵸.
네, 내가 힘든 얘기는 나중에 저랑 따로 하시는 걸로 하고.
<laughs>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깨끗한가요?
안 깨끗한데요?
아, 진짜 안 깨끗하구나. <laughs> 엔진의 맑은 공기를 이 갈아 끼고 안 끼고는 사실은 일반인은 모르지 않나요?
그렇죠.
그래도 이제 갈아 껴주는 게 차이는 좋은 거고. 자, 요거를 요거로 바꿉니다. 수고했어. 요 하얀 거 근데 누유 때문에 뿌린 것 같은데 누유 혹시 있나요?
이게, 네. 네, 누유는 없는 것 같아요.
누유는 없고.
네.
이게 저희가 중고차 사가지고 이 사장님 가게 와가지고 한번 히스토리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하나씩 하나씩 갈아가면서 문제 있는 것들을 짚어주시면 주기적으로 작업을 하러 오려고 해요.
네. 네네. 네네. 네.
오일은 그럼 괜찮다?
네, 괜찮을 것 같아요.
다행이다.
네.
깔끔하게.
네. 이 안에 찌꺼기 같은 거 있을 수 있으니까 닦아주는 게 좋아요.
네.
이 개인간 거래를 한 거라 가지고 한번 좀 잘 봐주셔야 저희가 앞으로 또 하나씩 하나씩 작업하면서 타니까요.
네. 네.
불안하니까 처음에 확실히 오일 와가지고, 예, 전문가의 소견을 한번 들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가지고.
아, 그렇죠. 한번 갈고 타시는 게 맞죠. 네.
네. 딸깍.
다 들어갔어. 오케이. 이 안에 이제 저 잔유 보이죠? 잔유.
네.
잔유도 제거해.
잔유도 제거를 하고.
이게 꽤 많아요.
조금인 것 같았었는데.
네, 깊어가지고.
오케이. 잔유까지 제거했습니다. 오케이.
저를 오일을 살짝 부패해가지고.
자동차 이거 하신 지 몇 년 되신 거죠, 사장님?
저 30년 됐습니다.
30년이요? <laughs> 장인이네. 20년만 넘어도 대박이네. 30년이면 네, 아드님은 힘드시겠어요. <laughs> 이번에 이제 위치 이동하신 거잖아요.
네.
몇 년 만에 이동하신 거예요?
저 13년 만에 이동한 거죠?
13년 만에?
네. 전에 있던 위치에서 좀 멀어지긴 했는데.
네. 여기가 훨씬 좋은데요? 고속도로 나와가지고 금방이라.
<laughs> 예. 톨게이트 부근이라 이점은 좀 있어요.
네. 세종에서 저희 자주 올 것 같아요.
아, 세종, 그렇죠. 세종에서 오시기는 편하죠.
네, 훨씬 편해졌어요.
네.
예전에 거기 너무 힘들었거든요. 뭐 이렇게 옆으로 빙빙 돌고 막 이래야 돼가지고.
네,
짠! 처음 봅니다, 이제. 차 하부를. 중고차 사고 처음 보는 건데. <laughs> 하부 어떤 느낌인가요?
오일도 많이 새는 데도 없고요.
네.
상태 좋은데요.
아, 그래요? 다행이다. <laughs>
개인 거래지만 잘 만난 것 같아요.
이게 또 속 썩이기 시작하면 한없는데.
아, 그쵸.
제가 개인 거래로 해 한없이 속 썩어본. <laughs> 이렇게 약간 사장님 달리는 차들은 오일을 어느 정도에 갈아주는 게 좋을까요? 대략?
대략이라는 게 정확한 키로수는 없고요.
네. 네.
보통적으로 3,000에서 5,000 킬로 달리는 차들은, 예, 좀 심하게 타시는 분들은 더 빨리 교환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3,000에서 5,000? 달리는 차들은 대차게 달리시는 분들.
네.
그 오일 상태는 보면 딱 느낌이 오시나요, 이게?
네.
이건 어떻게 갈아야 됐나요, 지금?
아, 잠시만요. 제가 요거, 나오세요? 이건 뭐 공식적인 건 아닌데, 저희는 이렇게 오일을 묻혀가지고 만졌을 때 지문이 잘 느껴지지 않고 미끌미끌하면 좋은 점도를 가졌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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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점도가 깨지면 지문이 바로 느껴지거든요. 까칠까끌 까끌까끌하게.
아.
공식적이진 않은데 <laughs> 제 경험상.
네. 오래된 경험이니까. 네.
아, 네.
이거는 오일은 그럼
뭐 아직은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았어요?
네.
그래도 갈고 타는 걸로. 하나씩 맞춰놔야 되니까.
그렇죠. 예, 예. 중고차 사왔을 때는 내가 딱 갈고 타는 게 교환하는 시점도 맞추기 쉽고.
네. 오일은 어떤 걸 넣게 되나요? 이 차 지금 추천하시는 게.
저는 이게 가솔린 고성능 차량이다 보니까 그 프랑스 모튤 제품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네. 네.
모튤 8100 XS라는 제품이 고성능 차량에 아주 적합하거든요.
네. 한번 갈아보고.
그거보다 더 좋은 오일도 있긴 하지만 경제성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
네. 그래서 너무 비싸면 <laughs>
그렇죠. 물론 뭐 레이스 하시는 분들은 더 비싼 좋은 오일을 써야 되겠지만, 네, 공도에서는 충분합니다.
그 정도면 충분하다. 잔유를 제거하는 거죠?
네, 드레인으로 다 못 나온 양들이 조금 있거든요.
네네.
뭐 양은 얼마 되진 않지만 그래도 기분상이라도.
모툴 엔진 오일을 넣어봅니다. 요거 위에 이렇게 목이 나와가지고 넣기 편하게 생겼네. 약간 사장님이 모툴을 선호하시는 거죠?
예, 예전에 드래그 레이스 할 때 그 엔진 출력을 막 엄청 무한대로 막 올려서 작업을 했었잖아요.
네. 네. 네네.
그때 제 경험상 모툴이 가장 잘 받아줬던 오일. 저희가 우승할 때도 모툴이었었고.
한번 딱 그 신뢰가 생기면 오래 가는 거죠.
네, 뭐 이거 말고도 좋은 오일 많이 있긴 한데, 뭐 이 오일은 아시는 분은 다 알 정도니까 아마 제가 굳이 강조 안 해도 다 아실 거예요, 아시는 분들은.
네. 그럼 모툴은 항상 넉넉히 <laughs> 가게에 있겠네요. <laughs> 그죠?
아, 네, 항상 비치되어 있습니다.
이거 공임이 그러면 어떻게 이게 저희가 예상을 하게 되는 건가요? 일반적으로.
공임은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5만 원 정도 받고 있거든요.
네. 네. 시간당 수입차 그런 거.
아니요, 수입차 엔진을 교환할 때 시간에 관계없이 5만 원 책정해서.
5만 원. 네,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부터 궁금하니까, 모르시는 분, 처음에 차 입문하시는 분들은 궁금할 수도 있어서.
아, 네. 네.
수입차랑 국산차랑 또 공임 원래 다르죠?
다르죠. 그 다른 이유가 시간이 일단 수입차가 많이 걸려요.
네. 네.
오래 걸려요.
그 볼트 하나를 풀어도 더 풀어야 되죠?
예, 많이, 아까도 보셨지만 카바 볼트가 많아요.
<laughs> 국산은 그냥 몇 개 띡띡 풀으면은 그냥 헐렁헐렁 하면서 툭 빠지는데 이건 그렇게 생겨먹질 않은 거죠.
네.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저희가 공임 5만 원 얘기했을 때 비싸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싸다고 하시는 분도 계신데, 그 공임에는 폐기물 처리하는 비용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네. 그쵸. 실제로 DIY 한번 해보면은 그 폐기물에 아주 그냥 올 때마다 막 물어볼 거 많았는데 또 저 하나 궁금한 게 있었는데 자동차 이거 관련돼 있는 거 몇 개를 올렸어요.
예. 네, 그렇죠. 네.
그랬더니 제가 다른 데서 작업을 했는데 어떤 분들이 이제 그 공차 체결?
네. 아, 공차 체결.
근데 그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꼭 해야 되나요?
저는 공차 체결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굳이 그걸, 네.
네. 아, 그래요. 하면 나은 건가요? 아니면 뭐,
공차 체결이라는 걸 하게 되면 이제 부싱이 움직일 수 있는 허용 범위가 있잖아요.
네. 네. 네.
그걸 중간에 맞추겠다는 건데 꼭 굳이 그렇게 안 하셔도 그 고무가 그 작동 범위 생각하고 다 만들었지 않았을까요, 부싱을?
네. 그렇겠죠.
네. 그렇게,
제 생각에도 이제 부품이라는 게 내구도라는 게 이제 그냥 만들지 않았을 것 같은데.
네.
그냥 어느 날 그거에 대해서 제가 이제 그냥 뭐 작업하는 그대로를 올리거든요. 약간 이제 뭐 블로그가 됐든 네이버 TV, 유튜브 여기저기 다 이제 정보 공유한 차 항상 올렸는데 갑자기 공차 체결 이슈에 제게 어떻게 걸렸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거 공차 체결도 안 해서 큰일이다 이러는데 제가 자동차 좋아하고 수리를 그렇게 오래 봤는데 이게 큰일일 정도는 아니지 않나.
그거는 아니고요. 예.
네.
그건 모든 차가 다 공차 체결을 해야 되는데 맞지 않고요.
네.
하체 부품이 그러면 제자리에 딱 잡고만 다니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쵸, 네.
무거운 차는 조금 더 이렇게 내려가서 자리를 잡고 있을 거고, 상황에 따라 다른 거잖아요.
네. 네.
무거운 짐을 실을 수도 있고 사람이 많이 탈 수도 있고 안 탈 수도 있고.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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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러면 항상 안 탄 상태에서 딱 이걸 유지하고 다닌다? 이것도 조금은 그렇죠. 근데 저희가 예전에 정비할 때는 부품의 고무 부싱 재질이 좀 안 좋았어요, 사실.
네.
근데 지금은 고무 재질이 너무 좋아졌어.
네.
그 하체 부품이 잘 안 나가요.
<laughs> 그죠. 때 되면 갈아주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굳이 그거에 연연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니, 갑자기 그게 얘기가 너무 얘기가 많아져가지고 이게 갑자기 무슨 그 공차 체결의 알고리즘을 타고 한번 움직였나 본데
아.
오일이 얼마나 들어갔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더 넣어야 돼. 일단.
확실히 이렇게 해놓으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내 차가 어느 상태인지 아니까.
네.
저 예전에 랜드로버 보그 탈 때도 사장님하고 수리 끝난 다음에 미련 없이 팔았어요. 여기서는 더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네.
손에 꼽는 그 정비성 극악에 속하는 차량 중에 하나였나요? 보그 정도면?
네, 상급이죠.
제가 그때 엔진 위에 올라가셨던 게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올라가야지 어떻게 겨우 하나씩 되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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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좀 키도 좀 작은데 그 차 좀 너무 높더라고요, 사실.
네.
약간 헤드라이트가 가슴 위치에 와 있던데, 그죠?
아, 그렇죠.
네.
<laughs>
시동 한번 걸었다가 확인하신 거죠?
네.
이게 루틴이신 거죠, 사장님?
네.
<laughs> 안 하면 안 되는.
네, 이게 필터 쪽을 풀어서 빼게 되면 오일이 쫙 빠지거든요.
네. 네네.
그 라인에 일단은 시동을 한번 걸어서 필터 쪽에 올려주고, 그러고 나서 체크를 하는 게 정확해요.
네. 이게 총 몇 리터 들어가는 거죠, 이게 그럼?
지금 5리터 넣었을 때 여기 로우에 찍히거든요. 여기로.
네네네. 좀 더 들어가야 되는 거죠?
네, 좀 더 들어가요.
약간씩 오일을 추가해가지고 정확한 레벨을 맞추고 있습니다. 적정 높이에 올라왔나요, 사장님, 이제?
아, 이제 거의 왔는데요.
네.
오일이 이제 내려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한참 기다렸다가 이 레벨을 풀까지 넣으면 좋은 걸로 알고 계신 분들 많은데 많으면 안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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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오일이 뭐 소모가 너무 많아가지고 뭐 뒤돌아보면 오일이 없다 그러신 분들은 좀 많이 넣고 타야 되겠지만 정상적인 차에서는 레벨이 3분의 2 정도만 올라오면 돼요.
네.
너무 많으면 차가 무거워요, 엔진이.
밟을 때
네, 많아서 좋지 않아요.
딱 3분의 2 정도?
네.
그 정도가 적정선이다.
여기 보시면 반 정도 올라왔죠?
네, 예, 보여요.
네, 여기서 한 2mm 정도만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아,
네.
5병 들어가는 건가요? 꼬박 그러면?
6리터 들어가요.
6리터?
네. 6개 맞죠?
꼬박 6개가 들어갔네요.
잔유 제거를 안 하면 한 5.7 정도 갈 것 같고, 잔유 제거를 저희들이 해가지고 6이 들어갔어요.
네. 네. 한 300ml 정도 차이가 있었던 거네요.
네, 더 들어간 것 같아요. 지금 올라왔습니다.
뭔가 깔끔한데요, 기분이 훨씬 더.
네.
엔진 오일은 이제 교체 끝난 거죠, 이제.
네, 끝났습니다.
Thinking it over, thinking it over, and I can't count to 4 to 5. My age ain't.
아우디 S3 디퍼런셜 오일을 교체해봅니다. 밑으로 빼는 거죠, 그러니까.
네.
이게 왜 대후인가 제가 엄청 또 궁금했는데 저 아는 블로그 이분이 알려주셨어요. 이게 디퍼런셜의 difference를 일본 사람들이 데후란스라고 읽었대요.
<laughs>
<laughs> 그래서 이게 대후 오일이 됐다고. 사장님도 처음 들어보셨나요? 데후란스?
제가 30년 됐는데 저 처음 들었어요.
<laughs> 그죠? 신기하죠?
네.
알려주셨어요. 그거 아마 일본 사람들 그 부품 이런 거 딱 보신, 이거 일본 사람들이 differ를 데후란스라고 읽는데요. Difference를. 그래서 그랬을 것 같다는데 듣고 보니까 딱 설득력 있더라고요.
네.
약간 이거 묽은 게 들어있는 느낌인데요?
네. 그러네.
디퍼치고는 약간 묽은 건가요? 이게 맞죠? 다른 거 원래 되게 뻑뻑한 느낌이던데.
비슷한가요?
예, 비슷합니다.
비슷해요.
네.
이것도 상태는 나쁘진 않았죠.
네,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이걸 눈으로 봐야지 확인이 되니까.
그죠?
예.
Difference 오일을 빼고 있고 difference를 데후란스라고 읽는다는 걸 알려주신 블로그 이후 강철당근님한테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딱 들어도 설득력이 있었어요. 맞는 것 같아. 네, 혹시 그게 틀렸다면은 또 다른 정보 있으신 분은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온 게 한 1리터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요?
1리터 정도 되겠네요. 900 정도 왔으니 여기 있는 양하고 1리터.
1리터. 요건 어떤 거 들어가나요? Difference.
75에 90도 있고요.
네.
그거는 이제 본인이 주행을 얼마나 좀 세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요.
네.
보편적으로는 75에 90인데 많이 밟으시는 분들은 75에 140.
네. 140.
네.
사람이 일반적으로 느낄 수 있나요? 그 오일이 다른 게 들어가면?
약간 좀 버거운 거, 140은 좀 버겁거든요.
네.
저속에서 조금 무거운 감이 조금 있어요.
달릴 때는
이제 예, 열이 이제 많이 받아가지고 이제 막 밟을 때는 그때는 오히려 그게 내구성이 더 좋죠.
Diff 오일 주입. <laughs> 약간 장인의 손길 같은 느낌인데요. 한 땀 한 땀. <laughs> 그 리프트도 갖고 오신 거죠?
<laughs> 네.
그 공구도 오래 쓰시던 거죠, 이런 거.
아, 네.
약간 손에 익은 것들.
네, 그렇죠.
밖으로 흘러 넘치면은 맞고 끝내는 거죠, 이제.
아, 네, 그렇죠.
그럼 뺀 양이 맞으니까 딱 맞지 않을까요?
예, 이제 흐를 거 계산해가지고 살짝 오버했어요.
네. 자, diff 오일 주입하고 마무리 뒷정리하고 있습니다. 이거 diff 오일은 어느 정도 교환 주기 생각하면 합리적이다?
아, 한 3만 킬로 정도요?
3만 킬로?
3만에서 뭐 길게는 5만?
5만?
네.
많이 달리면 좀 자주 가지러 갈러 오고.
예, 그렇죠. 예, 항상 키로수는 정답이 없어요.
타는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바뀌는 거니까 그걸 정해놓고 판단한다는 게 좀
아, 그렇죠.
한 3만 정도 대략.
네.
오일 교환 주기 같은 거 설정해 놓으시는 거죠? 초기화.
네, 네, 초기화해드려요.
5000km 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사장님.
네, 알겠습니다.
<laughs> 랜드로버 때 영상 찍었으면 어마어마했을 텐데.
네, 네,
그죠? 앞으로는 에어터치 사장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주 놀러 와야지.
네.
자, 엔진 오일하고 디포 오일을 갈았는데 느낌이 어때?
되게 부드러워졌어요.
지금 벌써? 요것만 사실 느껴도 앞으로 이제 기준치를 잡아놓고 차를 정비하면서 탈 수 있으니까 잘 된 것 같아. 5W40인데도 부드럽다고?
예전 게 좀 오래 쓴 오일이어서 그거에 비해서 그 밟았을 때 느껴지는 질감 이런 게 확실히 좀 많이 부드럽죠. 뭔가 산화돼가지고 그런 느낌 말고.
그 성능이 다 소멸됐던 엔진 오일이 아니고 이제 좀 괜찮다.
<laughs>
S3를 타고 달리고 있습니다. 이전은 아우디 느낌 굉장히 좋더라고요. 단단한 느낌이 좋아. 개인적으로 <laughs> 나는 BMW보다 아우디가 조금 더 좋을 때도 있던데 뭐 개인 취향 차니까. 일단 오늘은 돌케형 엔진 오일을 갈았습니다. 기분 좋아. 디포 오일도 갈았고. 이게 제 차가 아닌데 일단 저도 기분이 좋아요. 이렇게 뭐 하나 해놓으면 만족. 다음번에는 요거 5000km 타고 다른 거로 갈을 거야?
뭐 그래 볼까요? 뭐 이거 좀 타보고 느껴본 다음에 괜찮으면 그대로 가고.
오케이. 다음번에 오일 교체할 때 다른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얍!